네, 랜더스의 오태곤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아, 오늘 팀이 승리를 거뒀습니다. 먼저 경기 마친 소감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.
어, 저희가 연승 기간에 좀 또 이렇게 안 좋은 분위기로 빠질 수 있었었는데 뭐 제가 뭐 보탬이 돼서 뭐 다시 분위기를 올릴 수 있는 승리를 가, 갖고 오는 것을 예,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 아니 어떻게 그렇게 더그아웃에서 좀 어, 쉬고 있다가 한 번에 나와서 그렇게 결정적인 홈런을 많이 때리는데 오늘은 또 빠른 공도 아니고 변화구였단 말이에요, 슬라이더를.
예. 예. 예, 예.
어, 어떻게 더그아웃에서 이렇게 <laughs> 대타로 나왔을 때 이런 좋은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는 뭐 본인만의 노하우 이런 게 있어요?
아, 노하우라기보다는 그냥 뒤에 저희 라카룸이 옆에 배팅 게이지가 있어요.
어.
그래서 많이 치고 있는데 요즘에 감독님이 또 계속 내보내 주시는데 제가 계속 못 쳐가지고 오늘은 좀 뒤에 숨어 있었거든요.
어. 어.
숨어 있었는데 원래 좀 대타 나가면은 나가고 싶어서 감독님 뒤에 이렇게 알짱알짱거리고 있는데 아, 이게 몇, 몇 타석 계속 못 치니까 좀 사람이 작아지더라고요.
<laughs> 어. 그렇죠, 그렇죠. <laughs> 어. 어, 그렇지.
그래서 오늘은 좀 숨어 있었는데 또, 또 찾아주셔가지고 예, 오늘은 좀 감독님한테 보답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. 아.
이승현 선수가 슬라이더 두 개 던져줬습니다. 그리고 오태곤 선수는 스윙 딱 한 번 했습니다.
예. 예.
네, 초구 보고 이구째 딱 느낌이 왔습니까?
어, 초구에 슬라이더가 너무 많이 빠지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어, 혹시 나라, 나를 걸르고 형우를 생각하고 있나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
음.
어.
네가 지금 그런 생각할 때 아니다 그래가지고 <laughs> 예, 그래가지고 그냥 예, 가운데 몸쪽을 설정해놓고 직구든 슬라이더든 거기만 설정해서 그 코스로 오면은 과감하게 돌리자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
<laughs> 어. 음.
어, 오태곤 선수가 이제 올 시즌 사실 어떻게 보면 선발보다는 교체로 좀 나아가는 경우가 더 많은데 벌써 올 시즌 결승타 여섯 번째 결승타입니다.
예.
이렇게 좀 이렇게 집중적 집중해서 또 중요한 순간에 찬스를 살릴 수 있는 본인만의 좀 노하우가 있습니까?
아, 노하우라기보다는요. 일단 뭐 저희 팀이 일단 어, 어린 선수들이 많이 주축으로 지금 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유니폼, 이 유니폼을 일 년 일 년 더 오래 입고 싶습니다.
음.
어.
음.
예, 그렇기 때문에 작은 기회 속에서도 어떻게든 잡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요.
음.
그거를 해야 제가 이 유니폼을 일 년 일 년 더 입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매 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음.
지금 팀이 굉장히 좀 타이트한 상황에서 순위 경쟁을 하고 있잖아요.
네네네.
그렇기 때문에 에, 어떻게 본다면 오태곤 선수를 포함해서 베테랑 선수들이 해야 될 일들이 조금 더 많아 보이거든요. 보이지 않는 쪽에서도 좀 어떻게 좀 네, 생각을 하시는지요?
예. 아, 솔직히 뭐 다른 선배들이나 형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부담을 많이 느끼거든요. 예,
어.
어,
왜냐면은 그거를 하라고 베테랑들이 있기, 이, 있는 거라 생각하는데 부담을 많이 느낍니다. 근데 그 부담 속에서도 그냥 기도 많이 합니다. 제발 <laughs> 저도 살게 해주십시오.
음.
뭐 잘하게 해주십시오. 뭐 이런 기도를 자주 하고 그냥 자신감
어.
음.
있게 하는 것 같습니다.
요즘 또 더위 속에서 체력 관리하기도 사실 쉽지 않은데 좀 어떻게 좀 관리하시나요?
네. 아, 저는 체력 관리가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. 뒤에 한 삼 이닝만 나가면 돼가지고.
<laughs>
예, 스타팅 많이 안 나가가지고 예, 뭐 밥맛 좋게 나가고 있는데 뭐 기회만 되면은 많이 뭐 선수들 힘들 때나 체력 안배식으로도 많이 나가고 싶은데 그 결정은 감독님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예, 불만 없고요.
음. 어. 음.
그냥 제 여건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아, 마지막으로 지금 치열한 이제 순위 경쟁을 하고 있는데 랜더스 팬들에게 좀 음, 힘이 되고 좀 마음이 좀 안심될 수 있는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너무 많이 항상 많이 문학 야구장에 랜더스 필드에 많이 와주시는데 너무 감사하고요. 예, 백사십사 경기가 아닌 예, 그 이상의 경기를 할 테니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